안녕하세요, 통키쌤입니다. 여러분 혹시 F코드를 잡을 수 있나요? 그럼 잡을 수는 있는데 이렇게 순차적으로 잡거나 너무 느리게 잡진 않습니까? 오늘은 F코드를 밸런스에 맞게 한 번에 깔끔히 잡는 법에 대해서 단계별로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단계별 연습 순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운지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손목을 자세히 보면 손목이 이렇게 내려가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뭐부터 해야 될까요? 손목 훈련부터 해야 되겠죠. 이렇게 넥을 편안하게 이렇게 잡아 보십시오. 자, 여기 있는 두 마디를 그대로 냅두고 얘들이 올라가면 안 되고 고정을 시킨 다음 나머지 두 마디 기준부터 손목까지만 쭉 내려 볼게요. 이때 엄지손가락이 같이 따라 내려가 주셔야 됩니다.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손목이 올라와야 됩니다. 어깨가 아니라 손목이 올라와야 됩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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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충분히 연습해 주세요. 하나 셋, 하나 둘 셋. 스피드 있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2단계 C 코드를 잡은 상태에서 3번 손가락을 고정시킨 다음 손목 훈련을 해 주십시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때 검지가 2번 줄에 왔다가 다시 바레를 잡아줍니다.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꽉 잡지 말고 힘은 빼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꽉, 하나 둘 셋, 하나 둘 꽉. 셋에 힘 빼고 그 다음에 하나 둘 꽉 할 때 잡아주세요. 하나 둘 셋 힘 빼고 하나 둘 꽉 힘주기. 하나 둘 힘 빼기, 하나 둘 힘주기. 자, 이제 중지로 한 칸만 내려보겠습니다. 셋에 중지를 한 칸 내려볼게요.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내릴 때 카포 세우기. 하나 둘 셋. F7, F7 먼저 얘는 정확하게 잡고 계셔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꽉, 하나 둘 힘 빼기, 하나 둘 꽉, 하나 둘 셋, 하나 둘 꽉, 하나 둘 셋, 하나 둘 꽉. 자, 소리보다 밸런스 맞게 움직여 주십시오. 다시 손목 하나 둘 스피드, 하나 둘 꽉, 하나 둘 세우고 하나 둘 꽉. 잘 될 때까지 충분히 연습해 주십시오.
자, 이제 C 모양과 F 마이너 모양 정확하게 만들기. 새끼손가락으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중지 놓으면서 C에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새끼손가락과 1번 손가락 아주 천천히 하나, 둘, 셋. 동시에 새끼손가락과 1번 손가락이 세워질 수 있게끔 연습해 주십시오. 그러려면 손목 훈련이 제대로 돼야 되겠죠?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손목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때 힘은 절대 주지 마세요. 그 다음 하나, 둘, 꽉. 이동할 때 힘 주는 거 아닙니다. 하나, 둘, 힘 빼기. 하나, 둘, 꽉. 하나, 둘, 힘 빼기. 하나, 둘, 꽉. 자, 그 다음 단계. 뒤에 세 손가락 훈련 한번 해볼게요. 자, 1번 손가락은 한 칸 내려가고 새끼손가락은 쭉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때 3번 손가락은 그대로 지팡이 잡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꽉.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꽉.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꽉. 하나, 둘, 셋. 하나, 둘, 꽉. 자, 이번에는 하나, 둘, 셋 만들고 힘 빼세요. 그리고 카포 세웁니다. 하나, 둘, 셋. 그 다음 잡아요. 하나, 둘, 꽉. 단계별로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이동. 하나, 둘, 손목. 하나, 둘, 꽉. 한 번에 되지 않습니다. 충분히 정확하게 연습해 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손목. 하나, 둘, 꽉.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손목. 하나, 둘, 꽉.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손목. 하나, 둘, 꽉. 잘 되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꽉. 이렇게 순차적으로 단계별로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잘 된다면 오른손 주법과 같이 마지막 upstroke의 변환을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시작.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꽉. 여기서 C로 갑니다. 하나, 둘, 손목. 하나, 둘, 꽉. 하나, 둘, F. 하나, 둘, 꽉. 하나, 둘, 손목. 하나, 둘, 꽉. 자, 이 영상을 보신 다음 F 소리를 잘나게 하는 영상, 오른쪽 상단에 있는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통키쌤이었습니다.